안녕하세요.
왜 갑자기 존댓말이야? <laughs> 저 카메라 너무 그쪽으로 돌아간다.
좀 죄송합니다.
<laughs>
네.
본인 위주 방송인가요?
만두랑이니까. 애기들 낳기 전에는 이렇게 같이 다녔잖아. 근데 되게 오랜만에 다 같이 하는데 어때?
내가 선수 생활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때면 이제 보러 왔을 테니까 아이들에게 어, 현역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게 아마 결혼을 늦게 한 가장 아쉬운 부분?
응. 음. 그러게 연우는 유니폼 입은 사람 보면 다 아빠냐 그러잖아. <laughs> 그러게. 음. 왠지 눈물이 날 것 같잖아. <laughs> 다시 하자.
<laughs> 나는 U-20 결승에 올라가 본 적이 없어서.
근데 결승은 어, 뛰어봤잖아.
어,
또 국가대표 결승이랑 소속팀 결승이랑은 또 많이 다를까?
다를 것 같. 나 나였다면 많이 달랐을 것 같아. 대표팀에서 뛰는 게 꿈이었던 시대였어서 아마 가장 오히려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뛰는 것보다는 나에게는 더 어떻게 보면 더 벅찼을 것 같아.
음.
뭐 이, 지금 이 세대들은 아직 어린 세대들이고 이게 이걸 우승한다 그래도 이게 이 선수의 커리어의 정점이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뭐 단지 이 대회에서 그냥 즐겼으면 좋겠어, 이 결승전.
음. 이제 곧 있으면 결승에 가는 거 아니야. 결승전이 시작하는 거잖아. 어떤, 어떤 기분일까, 선수들은?
뭐 일단 이겨야 된다는 생각을 가장 먼저 할 거고, 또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쏟아부으려고 할 거고, 이 다음 경기는 이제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기건 지건 간에 어, 또다시 경기를 준비할 필요가 없, 없기 때문에 아마 지금 남아있는 모든 체력, 남아있는 모든 정신력, 그걸 다 집중하고 발휘해서 경기를 하려고 생각을 하겠지.
음. 어. 음. 오빠가 만일 U-20 대표팀의 지금 캡틴이라면 <laughs> 뭐 무슨 얘기할 것 같아?
이제 막 시작하는 선수들인 만큼 이 경험은 다른 선수들이 갖지 못하는 본인만의 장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의 결과를 떠나서 어, 어떻게 보면 최선을 다하고, 뭐 당연히 지면 너무나 슬프고 너무나 아프고 그러겠지만 또 그걸 발돋움해서 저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는 거고, 또 우승이라는 큰 기쁨을 안게 된다면 또 자기가 노력한 거에 대한 보상을 받고, 또 그러면 또 그거를 토대로 어, 단지 이십 세의 우승이 아니라 또 다음 뭐 올림픽, 또 다음 뭐 월드컵에서 어떤 큰 성적을 내기 위한 또, 또 다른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지.
응. 소름 끼친다. 뭔가 지금 역사의 현장에 와 있는 것 같아. <laughs>
역사 현장은 역사 현장이지. 어떻게 보면 한국 축구의 역사 현장에 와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오늘 또 다른 역사를, 아시아의 역사를 또 새로 쓸 수 있는 날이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아주 중요한 어, 현장에 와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지.
진짜. 응. 우리 두랑이들이 내가 유튜브 처음 열었을 때부터 남편의 근황을 엄청 궁금해하고 <laughs> 남편을 보고 싶어 했단 말이야.
음.
우리 두랑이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
음흠. 박지성의 아내이기 때문에 축구 콘텐츠를 많이 할 거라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
응. <laughs> 낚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어, 그렇지.
<laughs>
여기 어쨌든 그게 이제 메인이 되지는 않을 거고, 뭐 아주 가끔 뭐 중요한 일이 만약 이번 같이 이런 일이 있을 때는 뭐 다르겠지만,
응. 축구 팬들 지금 구독, 구독 끊으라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구독을 끌어나는 건 아니지만 나 역시도 어쨌든 김민지 전 아나운서의 남편이기 때문에 어, 이 만두랑이 하는 컨텐츠에 어떤 식으로라도 음, 나오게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축구 관련 컨텐츠가 아니라 하더라도 뭐 그렇게 많이 안 나올 수도 있고, 뭐 생각보다는 많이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어, 많이 봐달라.
<laughs> 그치.
<laughs>
최근에 그, <clears throat> 그 레전드 매치 나올 뻔했다가 무릎 때문에 어, 불발된 거는 아마 언론 통해서들 아셨을 거고, 우리 채널에도 오빠 무릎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래서
어, 그러니까 그 자선 경기 전에 이제 맨유 홍보, 그러니까 ambassador 일 때문에 올드 트래포드에 가서 이제 어, 또 그 경기를 하는 게 있었는데, 그때 해서 조금 아, 무릎이 안 좋아졌다가 아, 이제 자선 경기 한 삼 일 앞두고 또 이제 또 다른 자선 경기, 다친 건 아니고 이제 무리를 좀 하니까 아, 무릎이 좀 안 좋아진 거기 때문에 또 이렇게 쉬면은 좀 괜찮아지고, 뭐 언젠가는 뭐 수술을 한 번은 할 필요가 있다고는 들어서 하면 좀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죠. 네.
제가 그 콜라겐을 열심히 먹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연골에 좋다고 제가 열심히 먹였더니 자기는 연골이 없대요. 그래서 먹어도 소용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도
네, 뭐 그거 이외에는 뭐 이제 뭐 아약스도 뭐 피에스비도 가서 이제 선수들 어떻게 육성하고 어떻게 스카우트를 하는지 어, 보러 다녔었고, 또 그런 부분에서 많이 공부를 하고 있고요.
음.
또 이런 어, 피파에서 초청하는 이런 대회들, 어제, 얼마 전에는 이제 여자 월드컵 개막전에 또 갔다 왔고, 예, 또 여기에 이렇게 또 오게 됐고, 또 이러면서 이제 아, 축구 관계자들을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음, 음. 언젠가 우리 한국 축구에 환원할 날을 기다리면서 포인트를 적립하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결승전을 보러 저희는 준비를 해서 이렇게 예쁘게 타이도 매고 예쁜 옷 입고 저도 화장하고 머리 말리고 잘 머리 뭐 왁스 바르고 저희는 결승전을 보러 가겠습니다. 이따 결승전에서 만나요. 결승전을 보려고 준비하는 축구팬들 어떤 마음가짐으로 보면 좋을까요?
뭐 일단은 당연히 이제 우리 팀의 우승을, 우리나라의 우승을 바라면서 열심히 응원을 해 주실 거라고 믿고요.
음.
또 선수들도 어, 거기에 맞게 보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승패 관계없이 어, 팬 여러분들도 오늘 경기를, 오늘 이 어린 선수들의 성장을 어, 지켜보는 그런 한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이네요. 네, 우리 다 마음을 모아서 응원해 줍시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